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의무 공개 매수 제도를 도입할 걸로 보입니다. 기업을 인수할 때 대주주 지분만 사들이는 건 금지되고 소액주주 지분에도 정당한 몫을 줘야 한다, 이런 내용인데 어떤 장단점이 있을지 잠시 후에 자세히 좀 들어보겠습니다. 어제 비서방 국가들의 협의체 글로벌 아웃사이더들의 회담인 상하이협력기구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미국 중심의 금융 시스템에 대항해서 새로운 질서를 모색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이 소식도 들어보겠습니다. 코레일과 SRT를 운영하는 SR의 통합 논의가 다시 점화되고 있습니다. 찬반이 강하게 엇갈리고 있는데 각각의 입장과 내용 들어보지요. 9월 2일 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예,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연합인포맥스 정지서 기자, 한국경제신문 조미현 기자, 김치형 경제뉴스 큐레이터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의무 공개 매수 제도가 도입된다. 이 뉴스부터 좀 들어보죠.
네.
이게 뭔가요?
의무 공개 매수는 기업 인수자가 기존 지배주주에게서 사들인 주식 매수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나머지 주주들의 지분도 의무적으로 공개 매수하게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상장사가 있는데 대주주가 40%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보고요.
예.
이 회사를 인수하고자 하는 사람이 이 40%의 지분을 현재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10,000원이라고 하면 이걸 12,000원에 사줬다. 그래서 인수를 했다라고 하면 의무 공개 매수 제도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론상으로는 나머지 60% 지분도 주당 12,000원에 사줘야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10,000원인데 12,000원에 대주주 지분을 샀다면
네, 12,000원에 나머지 지분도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어떤 회사에 M&A를 하려고 하면 이른바 경영권을 가져올 수 있는 정도의 지분만 사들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경영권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는 이사회를 장악할 수 있는 지분. 이론상으로는 25% 정도의 지분만 있으면 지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발행 주식의 25% 이상을 사면 기업을 인수했다.
예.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M&A 할 때 대주주의 지분을 25%를 딱 시장 가격으로 사주지 않고 우리가 경영권까지 가져오는 거니까 이른바 경영권 프리미엄을 붙여서 비싸게 사주는 관례가 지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10,000원짜리 주식을 12,000원에 사겠죠?
네. 그러면 나머지 주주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laughs> 네.
손가락 빨았죠, 지금까지는. <laughs> 손가락도 맛있네. <laughs> 이러면서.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해보고자라는 부분이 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10,000원짜리 주식을 12,000원에 프리미엄 주고 경영권 지분만 사는 게 안 되면 시가가 10,000원인데 7,000원이나 6,000원에 인수하겠다.
네네.
뭐 그러십시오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까요? 그건 또 안 되겠죠. 그죠? 소액주주들은 나 시장에서 팔면 10,000원 받는 주식을 왜 7,000원에 팔아? 할 수도 있을 거고. 팔 수 없는
대주주가 일단은 어떤 특이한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 시장 가격보다 싸게 팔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 거래는 사실상 이루어지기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는 그러니까 이 제도의 도입의 목적은 아까 말씀드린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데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해외에는 이런 M&A 할 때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것 자체가 별로 존재하지 않는데 왜 우리나라에만 이렇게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시가총액이 1,000억짜리 회사라고 하면 원래는 이론상으로는 이 회사를 사기 위해선 1,000억을 다 주고 회사 지분 전체를 사는 게 맞는데 우리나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25% 지분 정도만 사면 경영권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사회 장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250억이면 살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나 250억이면 1,000억에 비해 너무 싸니까 그래 우리가 한 너한테 한 300억 줄게 또는 400억 줄게 많게는 500억까지도 경영권 프리미엄을 주고 사거든요.
예.
그러면 1,000억짜리를 내가 그래도 500억에 산 거니까 사는 사람 입장에선 난 싸게 샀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들어와서 뭐 유휴자산을 판다든지 아니면 구조조정을 한다든지 또는 자기가 앞으로 하려고 했던 뭐 회사를 붙여서 주가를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를 커버하는 이런 형태가 일어나는데 주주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손가락을 빤다고 말씀하셨는데 경영권 프리미엄이라고 대주주는 팔고 나가버리고 그리고 갑자기 들어온 애가 회사의 유휴자산 막 팔아버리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다 보니까 주가는 하락하고 그대로 피해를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소액주주를 어느 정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전부는 사는 건 아니지만 일정 지분을 이상을 사서 회사를 인수하게 되면 어느 정도 해당되는 의무 공개매수 제도를 적용을 해서 그래도 경영권 프리미엄 정도는 다시 시장에서 얘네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만들겠다라는 게 법의 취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어떤 회사를 인수하려면 지분 30%만 인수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대주주가 25%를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네. 네.
그럼 나는 30%만 사고 싶어요. 그러면 대주주 지분 25%를 사고 나머지 5%는 소액주주 지분만 사겠다. 공개 매수해서 경쟁률 붙여서.
네네.
그러면 이제 대주주와 소액주주가 균형이 안 맞는 거니까 30%를 사고 싶으면 전체 주주들한테 신청받아서 골고루 30%를 사라.
네, 맞습니다.
대주주 것만 날름 사지 말고 그 얘기인가 보네요.
이게 이제 네네네. 해외 사례, 해외에도 이런 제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50% 이상의 주식을 취득하려면 의무적으로 공개 매수를 하게 돼 있고요. 유럽연합도 30% 이상의 지분 취득 시에는 의무 공개 매수 제도를 도입하게 돼 있고, 다만 미국은 이런 의무 공개 매수 제도가 없습니다. 근데 없는 이유가 미국은 소액주주 보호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처럼 경영권 프리미엄을 주고 대주주의 지분만 뭐 한 30%, 50% 사가면 바로 소송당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주주들 지분까지 사실상 M&A 하면 미국은 100% 사가도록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제도가 없는 거지, 우리나라처럼 뭐 특정 주주에게만 프리미엄을 줘서 비싸게 사간다?
예.
이거는 이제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안 되는 거다. 알겠습니다. 다만 저는 이제 걱정되기 시작하는 게 이러기 시작하면 대주주는 내 주식 비싸게 팔고 싶고 프리미엄을 받고 싶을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대주주가 협조해서 이사회 멤버 교체를 잘 해야 이게 인수가 되지, 너희들 알아서 해봐라. 내가 협조 안 하면 되나 하면 잘 안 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훼방 놓기 시작하면.
네, 네.
근데 현실적으로는 지분을 더 비싸게 살 방법은 없고 그러면 아마도 회사를 팔 때쯤 되면 대주주는 자기 개인 재산으로 무슨 다른 회사 하나 차려놓고 인수하는 사람한테 야 이거 너희들이 500억에 사가. 뭐 싫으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하는 일을 벌이기 시작하지 않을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대책이 나오면 대안을 마련한다라는 얘기처럼 그런 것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간 이제 지금 사실 주식시장에 뭐 정부가 추진한 여러 가지 대책 중에 핵심은 소액주주들이 그간 그 불평등이 있었다, 그러니까 기울어진 운동장이 있었다, 이걸 좀 균형을 맞추겠다는 거잖아요.
뭐 그렇죠 분명히.
그런 차원에서 이제 공개의무 제도도 이제 시행이 되는 거다라고 보면 되고, 아직 구체적인 안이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 몇 퍼센트 이상 사면 공개 의무 매수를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강도로 할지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것까지 이제 구체적으로 추진하는 걸 보고 내년 이제 상반기에 도입하겠다 목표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마 네네, 업계 의견이랑을 들으면서 그 정도를 좀 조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융당국이 추진한다는 거죠. 예. 다른 뉴스 한 가지 좀 더 보죠. 정부가 금융상품 불완전 판매 그리고 불법 공매도 이런 걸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위한 기금을 만들고 이 기금으로 피해자를 구제한다, 지원한다.
네네.
이런 방안을 갖고 그런 방안이 나오고 있는데 정부는 반대한다는 쪽인가 봅니다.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 중 하나였습니다. 공정배상기금을 설치하겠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 법안이 발의됐어요. 박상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발의한 공정배상기금법 제정안, 이게 지금 정무위에 상정된 상태인데 내용은 쉽게 얘기하면 선구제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기금을 마련해서 이런 것들은 금융회사들의 과태료라든지 뭐 이런 과징금 이런 걸로 마련된 기금을 통해서 혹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불완전 판매라든지 불법 공매도 같은 게 일어나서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있다면 일단 선구제를 하는 방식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사실 기재부하고 금융위 쪽에서는 굉장히 신중한 태도 또는 도입이 사실상 힘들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법으로 보면 법원의 판결 없이 신속한 구제라는 게 사실상 어렵다. 그러니까 이게 아직 판결도 안 나왔고 누구 잘못이라는 것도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먼저 구제를 해주겠느냐. 나중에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신중한 태도를 얘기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여당 입장에서는 대통령 공약 사항이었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어서 추진 과정에서 이제 잡음이 좀 있을 수 있다. 근데 얼마 전에 저희가 그 통신사들 대포폰 피싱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선구제 있었잖아요.
예.
그거하고 지금 비슷한 논란이 좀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자, 정지서 기자님이 준비해 주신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중국, 러시아, 인도가 손을 잡고 글로벌 은행을 만들어서 자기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laughs> 나라들한테 뭔가 돈을 빌려주는 그런 방안을 고민하고 있나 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어제 열린 상하이 협력기구 SCO 정상회의에서 개발은행을 만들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우선 이 상하이 협력기구, 그러니까 SCO가 뭐냐? 1996년에 중국과 러시아 중심으로 결성했던 상하이 5라고 있었는데 이게 2001년에 이름을 바꿨고요.
예.
그때 이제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 같은 중앙아시아 4개국이 가입을 하면서 출범하게 된 다자 협의체입니다. 2017년에는 인도 파키스탄이 들어왔고 23년에는 이란 그리고 24년에 벨라루스가 추가되면서 현재 정회원국은 10개국이에요.
러시아, 중국과 친한 나라들 중심으로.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몽골이랑 아프가니스탄이 옵서버 국가고 또 뭐 이집트나 사우디아라비아, 미얀마, 캄보디아 같은 국가들도 대화 파트너로 14개 국가가 지금 지정돼 있기 때문에 사실 전체 구성국은 한 26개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이 정식 회원국의 면면만 따져봐도 말씀하신 것처럼 비서방 중심의 어떤 다극 체제를 강화하는 플랫폼인 게 좀 명확하게 드러나죠.
미국, 유럽 빼고 대부분 모였네요.
맞아요. 예. 중국은 이미 뭐 전방위적으로 미국과 경쟁하는 중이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서방이랑 갈등 중이고요. 또 인도는 최근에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에 반발하고 있고 이란은 미국이랑 이스라엘과 군사적인 충돌까지 지금 벌인 상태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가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정회원국인 10개 국가의 글로벌 10개 국가가 글로벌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만 한 40% 정도 되고요. GDP는 또 23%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너무 거대 협의체가 돼버린 상태고 원래는 그래서 지역 안보 중심의 협력에 집중을 했다면 요즘에는 이제 어제 합의한 개발은행 설립이나 AI 투자 아니면 위성 네트워크 공유 같은 경제와 산업 분야의 협력으로 좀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여기에 리더가 중국이다 이거죠.
네. 그럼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시 주석이 제시한 이 개발은행의 계획이 뭐냐면 이 다자협의체 소속 국가들의 인프라, 무역, 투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자금을 지원해 주자는 거예요.
지금 시 주석이 어제 약속한 게 뭐냐면 일단 중국의 투자를 필요로 하는 SCO 회원국을 대상으로 단기 자금을 지원하는 100건 이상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 안에 20억 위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약 한 3,900억 원 정도를 무상으로 원조를 하고 향후 3년 동안에는 은행 연합체 회원은행에게 100억 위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2조 원 정도의 신규 대출을 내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시 주석은 중국이 좀 구심점이 돼서 이들 간의 어떤 지역 경제 협력의 상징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미국 중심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넘어서 뭔가 새로운 대안을 중국이 제안을 하겠다, 제공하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떤 나라가 돈 없을 때 이제 IMF로 달려가는데 그게 사실상 미국 거잖아요.
그렇죠. 네.
미국한테 잘 보이지 않으면 그 돈도 못 받는 그런 거 비슷한 거 이제 중국이 만들어 볼게.
못 받으니까. 네.
여기 들어와서 놀아도 큰 불편 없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는 얘기죠.
그렇죠. 네.
트럼프 행정부는 마음에 안 들겠네요.
그렇죠. 근데 왜냐면 사실 중국이 이제 미국에 맞서서 글로벌 사우스, 그러니까 남반구에 위치한 신흥국이나 뭐 개발도상국들의 결집으로 굉장한 공을 들이고 있다. 이건 뭐 이미 알려진 사실인데 이미 국제사회에선 그래서 중국과 브라질, 러시아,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묶어서 우리가 브릭스라고 해왔는데 브릭스와 함께 이 상하이 협력기구가 미국 경제의 연대체, 그러니까 대체제로 좀 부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어제 이 시 주석이 한 연설도 보면 사실상 미국을 직접적으로 딱 꼬집진 않았거든요. 근데 우회적으로 비판한 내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보면 냉전적 사고와 진영 대결, 뭐 괴롭힘 행동에 반대해야 된다 했고요. 또 유엔과 세계무역기구, 그러니까 WTO를 중심으로 한 국제 질서를 수호해야 되고 공정하고 합리적인 글로벌 거버넌스를 구축해야 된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근데 문맥을 좀 따져보면 요즘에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미국 중심의 조건부, 그러니까 보복적인 무역 모델을 일컫는 이 턴베리 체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 얘기를 하면서 기존의 어떤 세계 무역기구 중심의 다자체제, 그러니까 즉 FTA 시대는 끝났다 하는 이야기를 공공연히 해왔기 때문에 이런 발언들이 이제 중국을 좀 중국이 정면으로 반박하면서 비서방 국가 간의 연대를 강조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미국이 보기에만 끝났겠지 이 친구야 라고 미국한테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미국 빼고 우리는 다시 갈 거야 이제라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이 회원국들이 공동선언문을 하나 채택했어요. 근데 거기에 그러니까 명시화된 게 뭐냐면 WTO 규칙과 원칙을 위반하는 경제적인 조치를 포함한 일방적이고 강압적인 조치에 반대한다. 이거는 식량과 에너지, 안보 같은 국제 이익을 저해하고 세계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명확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나 인도의 모디 총리 이런 분들이 모여서 사인을 하면서 힘을 보탠 거죠.
인도 모디 총리와 시진핑 주석이 서로 만나서 대화하고 악수하고 그렇더군요.
네. 그것도 참 재밌는 모습이죠.
인도와 중국이 굉장히 사이 안 좋았는데.
네, 그러니까요. 트럼프가 큰일을 한 게 아닌가.
트럼프는 멀리서 보면서 그 봐라, 내가 노벨 평화상 받아야지. 나 때문에 저렇게 저 친구들 친하게 지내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네.
<laughs> 중국의 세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국제관계에서는.
그렇죠.
한 줄로 요약하면 그거네요.
네, 사실 이번 주가 외교안보 라인에서는 중국 주간이에요. 텐진에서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를 어제 이제 역대 최대 규모로 마무리를 했고 내일부터는 베이징에서 중국 인민 항일전쟁 및 반시스트 전쟁, 그러니까 즉 세계 2차 대전 승리를 80주년 기념하는 열병식이 열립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더 대외에 영향력을 과시할 것 같은데 무엇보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번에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참석을 하면서 북중러 정상이 한데 모이게 됐죠. 천안문 광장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푸틴 대통령 그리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연출할 수 있는 어떤 3국의 협력 강화 모습이 과연 트럼프 외교의 난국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대표적인 어떤 반미 블록, 그러니까 북중러 3국의 정상이 이 자리에서 어떤 협력을 강화하자고 의지를 도모할지도 좀 챙겨봐야겠습니다.
네. 자, 조미현 기자가 준비해 오신 소식은 코레일과 SR을 다시 합쳐보자.
네.
옛날에는 원래 여기가 철도청으로 같은 회사였는데 여기서 이제 코레일과 SR로 나눠졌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왜 갑자기 또 합치자는 겁니까?
네. 그 국토교통부가 KTX를 운영하는 코레일과 SRT를 운영하는 SR의 통합을 논의하는 간담회를 지난달부터 시작했는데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코레일과 SR이 왜 따로 운영되고 있는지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SR은 그 2013년 철도산업 선진화 방안에 따라서 분리 설립됐습니다. 그러니까 코레일이 고속철도 운영을 독점하다 보니까 부채가 계속 불어나고 서비스 혁신도 더디다는 그런 판단이 있었는데요.
예.
그래서 정부가 경쟁 체제를 만들겠다는 명분을 내세운 겁니다. SR을 설립해서 일부 노선을 맡기면 코레일이 자연스럽게 긴장하게 되고 요금 인하나 서비스 개선 같은 경쟁 효과가 나타날 거라는 기대가 깔려 있었던 거죠.
예.
동시에 이제 코레일이 떠안고 있던 부채 문제를 좀 완화할 수 있을 거라고 본 겁니다. 당시 정부가 또 내세웠던 명분이 민간 자본을 끌어와서 경쟁을 촉진하겠다는 거였는데요.
아주 민영화하겠다는 거였죠. 수서발 그 이른바 KTX 같은 거는 따로 떼서 SRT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철도 민영화에 대한 반대 여론이 워낙 컸습니다. 결국엔 그 정부는 민간 개방을 접고 코레일 자회사 형태의 별도 회사를 세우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고요.
예.
처음에는 SR 지분을 코레일이 41% 갖고 나머지는 사학연금이나 기업은행, 산업은행과 같은 기관들이 나눠 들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제 코레일과 이들 기관이 풋옵션 계약을 맺었었는데요. 그러니까 일정 시점이 됐을 때 원하면 지분을 되사주겠다고 약속을 한 겁니다.
투자한 사학연금, 기업은행, 산업은행은 되팔 수 있는 옵션을 갖고 시작했다.
네. 그렇죠. 그 만기가 2년 전이 2023년 6월이었는데 실제로 이 투자자들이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예. 환불해줘. 내가 투자한 돈.
네. <laughs>
에휴, 이렇게 운영을 못해? <laughs> 이제 그랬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코레일이 돌려받은 주식은 상환 우선주였는데 이 상환 우선주는 언젠가는 되갚아야 해서 회계상 부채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SR의 부채의 비율이 순식간에 1000% 이상 치솟게 된 거죠. 그래서 법적으로 그 철도 사업 면허를 유지하려면 부채 비율을 150% 이하로 관리해야 하거든요.
예.
SR이 면허 취소 위기까지 몰린 겁니다. 결국엔 정부가 한국도로공사의 지분과 같은 자산을 현물로 출자해서 SR의 자본금을 확충해줬고요. 이 과정에서 국토부가 지분 59%를 보유한 최대 주주로 올라서게 됩니다.
코레일이 41 갖고 사학연금, 기업은행, 산업은행이 59 갖고 있었던 그 59를 정부가 샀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코레일과 SR 통합 논의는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도 통합을 추진했었는데요. 결론을 내리진 못했습니다. SRT가 개통된 게 2016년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19 팬데믹 기간을 제외하고 정상 운행된 건 당시까지 3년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경쟁 효과를 제대로 평가하기에 시간이 짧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좀 해보고 판단해야지. 조금 해보고 나서 뭐 별 차이 없다고 하면 어떡하냐.
네, 그런 지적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 분리할 때 이름이 철도산업 선진화 방안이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다시 합치는 건 철도산업 후진화 방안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분리하는 게 맞는지 통합하는 게 맞는지 장단점 잘 모르고 헷갈려 죽겠다 그런 반응인 거죠, 결국은.
그렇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도 통합 논의가 있었지만 정부가 뚜렷한 방향을 정하진 못했었고요. 이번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코레일과 SR의 통합을 대선 공약으로 내거면서 통합 논의가 다시 시작된 겁니다.
합치면 장점은 뭡니까? 분리하면의 장점은 분리하면 서로 경쟁을 할 수 있으니까 라는 장점을 기대했겠는데 그럴 거면 운영 주체가 서로 달랐어야지.
네. 그렇죠.
그게 아니라 코레일의 자회사로 운영하면 그게 뭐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일단 네.
그러니까 한계가 있었는데 다시 합치면 뭐가 좋다는 거예요?
일단 코레일이 내부 분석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 분석 결과에 따르면 두 회사가 통합하면 요금을 지금보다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레일은 그동안 KTX 요금이 14년째 동결되면서 요금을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했었거든요.
예.
현재 KTX가 SRT보다 10%가량 비싸기도 하고요. 그런데 코레일과 SR을 합치면 KTX 가격을 SRT 수준으로 내릴 수 있다는 게 이제 코레일의 주장입니다.
왜 그럴까요?
<laughs> 코레일은 이제 SR과 통합하면 하루에 16,000석, 1년에 580만 석을 더 공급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매출은 연간 1,900억 원가량 늘고 SR이 코레일이 지금 내고 있는 임차료나 정비비, 시스템 사용료 같은 중복 비용은 500억 원 가까이 줄어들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는 앱 하나로 KTX와 SRT를 통합 예매할 수 있게 돼 훨씬 편리해지고 환승 할인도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합쳐놓으면 뭐 비용 줄어드는 건 코레일 사장님, SR 사장님 둘 중에 한 분은 이제 가셔야 되니까 그분 인건비가 세이브는 되겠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중간중간에 관리 비용은 또 중복은 있긴 있겠으나 나머지야 뭐 서로 주고받던 돈이야 아껴질 게 뭐가 있겠어요.
네. 네.
예.
반면에 SR과 같은 통합을 반대하는 쪽에서는 경쟁 효과를 무시하면 안 된다 이런 입장인데요.
음.
실제로 SR이 운영되면서 평균 요금이 KTX보다 10%가량 낮아졌고 그 덕에 국민 교통비가 지난 9년간 8천억 원 넘게 절약됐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예.
또 코레일이 독점하던 시절에는 적자를 이유로 KTX 마일리지를 없앴었거든요. 그게 이제 2013년인데 SRT가 들어온 2016년에 KTX 마일리지가 다시 부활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승객들이 오랫동안 요구했던 객실 내 콘센트도 SRT 운행을 시작한 뒤에야 KTX에 설치됐고요.
<laughs>
<laughs> 이런 경쟁 효과 덕분에 서비스 품질이 나아졌다는 게 이 SR의 주장입니다.
이제 다 합치고 나면 뭐 콘센트 없다고 해도 듣기나 하겠냐.
네.
다른 대안이 없는데 우리가.
그렇죠. 네.
그런 얘기인가 봐요.
네, 그래서 통합으로 경쟁이 사라지면 코레일이 다시 요금을 올릴 빌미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 여기 이제 경쟁 체제에서는 철도 파업과 같은 유사시 운행 감소에 대비할 수 있지만 통합할 경우에는 대처가 어려워질 거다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그러게요. 공기업이 하면 방만하고 민간기업한테 주면 요금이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나라는 민간기업이 하고 어떤 나라는 공기업이 하고 있겠죠.
네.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 계속 이거 가지고 싸우겠네요. 계속.
네, 워낙 찬반 입장이 뚜렷하고 이게 결국 국민 교통비와 직결되는 문제잖아요. 쉽게 결론을 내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국토부도 방향이 정해진 건 아니다. 간담회를 통해서 충분히 의견을 수렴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예, 저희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모여서 경제뉴스 재밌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